우리는 고민합니다. 내 한 몸 지키기에도 바쁜 세상, 차라리 혼자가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포기한 사랑도 돌아오게 만드는 한 여자가 나타납니다. 이 여자 잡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립심 강한 여자. 각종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소위 민폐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능력자들의 일방적인 보호를 받으며 생존하는 경우인데요. 현실에서 만난다면 여자의 일을 해결해주는 데만 발목이 묶이게 됩니다. 레이드를 뜰 때 탱커와 힐러, 딜러가 각자 맡은 역할에 먼저 충실하고 밸런스를 맞추어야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높이 날고 싶다면 문제 해결력을 가진 자립심 강한 여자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상호 보완하는 관계로 발전하며 머지않아 당신을 높이 끌어올려줄 든든한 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관리에 힘쓰는 여자. 메르츠 자산운용회사의 존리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자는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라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부자가 되는 것이며 그것이 쌓인 결과라고 말이죠. 내면의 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알고 있는 여자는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향상된 자신이 되도록 자기관리에 힘을 씁니다. 본인의 오늘과 내일을 위해 가꿀 줄 아는 여자라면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것 또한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어른들에게 잘하는 여자. 영화 수상한 그녀의 흥행 성공에 이어 퍼퓸, 맘마미아, 회춘, 이 모든 스토리 주인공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인공이 엄마라는 사실입니다. 갑자기 나이가 어려진 엄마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종횡무진 에피소드는 어른들에게도 꿈과 사랑을 쫓았던 뜨거운 젊은 시절이 있었음을 이야기해줍니다.
남자 좋아해요?
남자는 그저 밤일만 잘하면은.
선임자의 앞선 경험을 소중한 걸음으로 삼을 줄 아는 여자는 어른들을 존경하고 그들의 살아온 역사에 귀 기울여 들을 줄 압니다. 또한 의미 없는 충돌을 피하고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 줄 아는 유연함의 소유자이죠. 어른들을 마치 그들의 딸처럼 손녀처럼 공경할 줄 아는 현명한 여자라면 결혼 후에 변화된 환경에도 유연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어장관리하지 않는 여자. 내겐 너무 사랑스러운 썸녀 또는 여자친구에게 남사친이 많다면 걱정이 많아집니다. 나만 아는 매력을 그들에게 들킬까 혹여나 가로챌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자신이 필요할 때에만 연락을 하고 전화가 잘 되지 않는 여자, 함께 영화관에 가면 꼭 3위권 밖의 영화만 보는 여자는 이미 다른 남자와 영화를 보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남녀관계의 이득과 손실을 하나하나 따지기보다 한 남자와 함께 문제의 본질을 개선해 나가는 여자, 어장관리하지 않는 진실한 여자를 찾았다면 놓칠 수 없겠죠. 다섯 번째, 나를 존중해주는 여자. 남자는 자신이 존재하는 이유를 평생에 걸쳐 찾곤 합니다. 인생은 매 순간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이고 남자는 성공적인 선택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인생에는 성공과 실패 두 개의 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한 번의 선택이 끝이 아니죠.
그럼에도 남자는 자신의 선택으로 인한 순간순간의 선한 영향력을 항상 확인받고 싶어합니다. 그의 옆에서 그의 가치를 믿고 존중해 줄 줄 아는 여자는 남자가 확인받고 싶어하는 자신의 존재 이유를 일깨워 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